8월 12일 화요일 영적 성장을 위한 100일 가정예배를 시작합니다. 다같이 찬송가 313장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1절과 3절만 부릅니다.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이 죄인이 주님 앞에 한없는 은혜 받고서 내 생명 모두 드리오니 그 풍성하신 은총을 주 내게 내려주소서. 내 임금 예수 내 주여, 주 은혜에 감격하여 한없는 감사 찬송을 내 주님 앞에 드리오며 내 맘과 정성 다하여 늘 기뻐하며 살리라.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서 34장 29절로 33절 말씀입니다. 제가 하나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왕이 사람을 보내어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든 장로를 불러 모으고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매 유다 모든 사람과 예루살렘 주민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모든 백성이 노소를 막론하고 다 함께 앉으라. 왕이 여호와의 전 안에서 발견한 언약책의 모든 말씀을 읽어 무리의 귀에 들려주고 왕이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우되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여호와를 순종하고 그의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켜 이 책에 기록된 언약의 말씀을 이루리라 하고 예루살렘과 베냐민에 있는 자들이 다 여기에 참여하게 하매 예루살렘 주민이 하나님 곧 그의 조상들의 하나님의 언약을 따르니라. 이와 같이 요시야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속한 모든 땅에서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하여 버리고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으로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였으므로 요시야가 사는 날에 백성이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 복종하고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우리가 영적 성장을 하자 그렇게 말할 때 이 말의 의미를 정확하게 우리가 이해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성장과 성숙이라고 하는 것은 양을 가지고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믿음을 바르게 하고 영향력을 확대하고 능력 있는 믿음을 스스로 가지는 것, 이것이 믿음을 성장하는 것이고 영적인 성숙을 가지는 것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군인이라도 총을 잡아보지 않고 사격이나 유격이나 또는 전투를 해보지 않은 군인이라면 그 사람은 무늬만 군인이지 어떤 의미에서 무기력한 병사라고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어도 너무나 세상적이거나 이기적이고 또 놀기만 좋아하고 하나님의 일에는 관심이 없다면, 종일토록 놀고 먹는 생각뿐이면 엄밀한 의미에서 그런 사람을 하나님의 군인이라고 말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한 단계 더 성숙한 믿음으로 훈련을 받아야 되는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문제에 소홀할 때가 많은 것입니다. 어제는 히브리서 11장을 통해서 믿음의 조상들이 자기 한계를 뛰어넘는 믿음으로 성도들의 믿음에 큰 도전을 주었다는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오늘은 유다의 3대 선왕이었던 요시야가 성전을 수리하도록 지시한 것으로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에 들어올 때 성전에 헌금을 드렸습니다. 이것이 어느 정도 모아지면 그것을 제사장에게 보고를 하고 그것은 왕에게 보고해서 이것을 사용하도록 했는데, 이것이 쌓였을 때 요시야 왕은 제사장 hil기야에게 그 돈을 맡기고 성전 수리하도록 지시를 했습니다. hil기야는 많은 사람과 함께 성전 수리를 하던 중에 하나님 말씀인 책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 책을 보았던 hil기야는 서기관 사반을 통해서 요시야 왕에게 전달했습니다. 왕은 그 말씀을 읽게 하고는 옷을 찢고 통곡하면서 그 말씀을 듣고 참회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든 백성의 지도자들을 모아놓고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면서 하나님만 섬기고 그의 말씀을 따르도록 했다 하는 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역대하서 34장의 내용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본문이 주는 의미가 무엇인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요시야가 왕된 것은 그의 나이 8세 때였습니다.
그가 31년 동안 통치하게 되는데 나이 8세 어린아이였지만 그는 하나님 앞에 바르게 서려고 노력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요시야 18년, 그러니까 요시야 나이 26살 때 성전 수리를 지시했습니다. 요시야는 바른 믿음으로 서려고 어린아이 때부터 애를 썼는데 8세 때 왕에 등극한 다음에 8년 만에 종교개혁을 실시했습니다. 그의 나이 16살 때였습니다. 그리고 즉위된 지 18년, 26살 때 성전 수리를 지시했다가 하나님 말씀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통곡하면서 전 국민의 지도자들을 모아놓고 하나님 말씀을 따르게 했다고 하는 점입니다. 여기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어릴 때부터 하나님 앞에 신실한 영성을 가졌던 요시야였기 때문에 늘 항상 말씀과 예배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한 깨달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는 이와 같은 종교개혁과 국민들의 믿음이 한 단계 올라가는 그 일들을 개혁하는 믿음을 가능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나 왕이야 이렇게 자랑만 하고 있었다면, 나이 들면서 사춘기 시절에 절 좀 놔두세요, 내가 왕이에요 이렇게 말하고 살았다면, 성년이 되었을 때 정신 차리지 못했다면 이와 같은 영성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살아가고 맙니다. 영성은 꾸준히 하나님과의 관계를 발전시키는 사람들이 놀라운 영성의 변화를 갖고 오는 것이고 다른 사람에게도 그 영향을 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31절에 보면 요시야는 자기 처소에 서서 여호와 앞에 언약을 세웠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처소에 섰다는 말은 요시야 집에서 했다는 뜻이 아니라 왕이 대 위에 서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기둥처럼 생긴 사열대 위에 서서 모든 장로들과 모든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 남녀노론을 막론하고 지도자들과 백성들을 불러 모아놓고 하나님 말씀을 듣게 하고 언약을 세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약을 세웠다는 말은 와이크로트라고 하는 단어를 쓰는데 이 말은 짐승의 배를 갈라서 그 사이로 지나가는 그런 방식을 말하는 것입니다. 고대 근동지방에서는 왕들이 서로 계약을 맺을 때 각기 경계 지점에서 짐승의 배를 갈라놓고 그 사이를 두 왕이 지나가면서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 재물을 나누어 먹었습니다. 이건 어떤 의미가 있냐면 우리가 계약을 맺었지만 이 계약을 맺고 잘 지키면 이 짐승을 나눠 먹는 것처럼 화목하고 그렇지 않으면 참담한 죽음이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물을 펼쳐놓고 이런 행위는 창세기 15장 17절에 나옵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계약을 맺을 때 타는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지나갔다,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그것이 바로 와이크로트라고 하는 그런 단어에 숨겨져 있는 계약의 의미라고 하는 것입니다. 요시야는 자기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눈을 뜨고 참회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받으면서 그 불을 지도자들과 레위인과 제사장 여러 사람들 앞에 들려주면서 연이어서 모든 국민들이 하나님 앞에 계약을 체결하자 이러면서 백성들을 주 앞에 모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충성스럽게 이 말씀을 따르면 하나님이 복을 주시고 하나님과 아름다운 관계가 이어지지만 그렇지 못하면 우리는 이 짐승처럼 죽임을 당하리라, 이렇게 강력한 어조로 말씀을 나누었고 백성들은 그 말씀에 순종하고 계약을 체결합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유다 땅에 있는 모든 우상과 가증한 것들을 다 제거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영적 성숙이 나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영적인 성장과 성숙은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삶의 변화로 이어지는 것, 가증한 것을 버리고 주를 따르는 것이 영적인 변화고 영적인 성숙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배에 우선하고 잘못된 관습과 습관을 고쳐가고 세상적인 것들을 떨쳐내는 것, 그러면서 주를 따르는 것이 영적인 성장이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하나님 말씀으로 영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입으로만 영적인 성장과 성숙이 아니라 몸으로 삶의 변화로 말씀을 따름으로 주 앞에서 영적인 성장과 성숙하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